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토끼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꼬리를 종이다가 느슨느슨하게 박음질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잡아당겨준 다음에 솜을 빵빵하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꼬매 이렇게 꼬매주세요. 그 다음에 이 단추는요, 자기가 만들고 싶은 대로 하는 건데요. 단추를 이렇게 풀렸다가 여기다 뭐 넣고 다시 닫아보세요. 이게 이렇게. 그리고 이건 이름표를 붙인 건데요. 제 이름 류민 그래요. 그리고 이 리본도 자기가 만들고 싶을 때 이 리본 자기 만드는 거고요. 귀도 하나하나 다 꾸몄는데 귀에는 솜을 넣지 않아요. 그리고 이건 꾸민 거고요. 이것도 꾸민 거예요. 이것도 꾸민 거. 이거는 제가 하지 않았어요. 선생님이 해준 건데요. 동천초등학교 특기장성 퀼팅과 뜨개질에서 만든 거예요. 귀엽죠? 만들고 싶으면 신청하세요. 안녕.